왔다. 뭐야?
오오오오. 뭐야? 저 가운데에서 배를 가.
아이씨. 배.
배를 대.
아니, 잉어 같다 이거. 아이씨. 야, 이거 배스랑 힘이 다. 아이씨.
안에 감아버려.
라인 잠깐만요.
이 뭐냐? 어? 이게 뭐야? <laughs> 와!
아니 이거 잡았다고 해야 되나 이거?
야!
야, 아니, 잡은 거야. 야, 이런 거 처음 본다 진짜.
와!
와, 씨.
처음 본다.
야, 이러니까 내가 치고 나가도 뭐 제압이 안 돼. 잉어라고 생각하지.
그러니까
아, 대박이다, 대박.
야, 오픈 워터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아니 저거 방금 줄이 15파운드에다가 H대였거든요. 근데 그냥 막 풀리길래
몇 킬로야?
3750.